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긴 청제룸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유튜브 방송 연속 낭독 최익규작 어찌하오리까 제3막입니다. 음악이 흐르고 점점 화면 밝아지며 해설자, 아빠가 초등학교 5학년 때 돌아가시고 엄마와 둘이서 어렵게 살게 되었습니다. 딸은 게임기가 갖고 싶었는데 엄마가 식당 주방 일을 하며 딸을 돌보느라 여력이 없었습니다. 딸이 엄마에게 말합니다. 엄마, 난 괜찮아. 엄마만 있으면 돼. 그래, 고맙구나. 형편이 어려워도 엄마는 너를 보고 살 것이야. 너는 형편이 어려워도 바른 생활을 하는 것이 마음 부자의 삶이니까. 역지사지 실천. 역지사지, 상대방의 처지 지, 역, 바꿀 역, 그것지, 대명사, 생각사, 그것지는 목적어이고 생각사가 서술어입니다. 김정아, 엄마가 일러준 대로 바른 생활, 역지사지의 배려의 생활을 하는 것이 가장 보람 있는 삶이라는 것을 마음에 새기면서 살게. 형편이 어려워 야간 학교를 다니지만 희망을 잃지 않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 우리 정아는 남을 배려하는 마음의 부자가 벌써 되었구나. 해설자, 청명여상의 18세 야간학교 재학생 김정아는 영화 서울역 플랫폼으로 영화 주인공으로 발탁되어서 일약 스타 반열에 올랐습니다. 그 여주인공 히로인은 스타가 되자마자 남자 주인공과 삼각관계의 사랑에 빠지게 되었고 그 사랑의 미로에서 음독 자살을 기도해 병원에 입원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병원 입원실. 어머니, 일절 면회 사절 아무도 들어올 수 없으니 편히 쉬어라. 사연이야 어쨌든 이 엄마는 우리 딸의 편이니야. 김정아 눈물을 흘리면서 돌아눕는다. 내레이터, 양보와 배려로 역지사지한다는 생각에 나만 빠져주면 모든 일이 원만하게 해결된다는 생각을 했던 김정아. 그러나 남주인공은 오직 김정아에 대한 순애보적 사랑을 고백했으며 양보와 배려의 아름다운 마음이 세상 사람들의 가슴을 울리며 감동을 주었습니다.
꽃다발을 들고 모자를 푹 눌러쓰고 그 남자 주인공은 김정아의 2분 시를 녹화합니다. 화면 점점 어두워지고 어찌하오리까 제3막이 끝났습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수요일까지 안녕히 계십시오.